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일봉상 반드시 지켜줘야 하는 갈색선 위에서 일월 육일날 드라마틱한 양봉이 나오면서 현재 빨간색 오일선, 파란색 십일선, 주황색 이십일선이 정배열되었습니다. 단기 이평선이 정배열되었다는 것은 캔들이 밑으로 떨어지더라도 주황색 이십일선이 접시로 용수철처럼 튕겨주고 파란색 십일선이 접시로 튕겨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갈색선 라인은 앞전에 노란 네모 박스에서 여러 번 지지가 되었었던 라인으로 큰 상승 직전에 지지되었었던 라인이므로 이 라인을 이번에 일봉 종가상 만약에 이탈을 했다면 갈색선이 강한 저항대로 작용하면서 저항대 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있었던 것인데, 지켜줘야 되는 갈색선 위에서 힘있는 양봉이 나왔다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다. 그러면서 오십, 이십일선이 정배열되었다는 것은 더욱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기 작은 노란 동그라미 부근에서 십일월, 십이월 계속 줄줄줄 흘러내릴 가능성에 대해서 저희 소수의 비타민 회원님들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 노란 동그라미보다 며칠 앞서 장대 음봉이 빨간색 오일선, 파란색 십일선, 주황색 이십일선을 동시에 이탈하는 음봉이 발생했습니다. 이 당시에 유중 예정가를 맞추기 위해서는 이 라인에서 안정적인 물결 흐름을 타야 했지만 이 두 개의 노란 동그라미 부근에서 차트는 하락을 가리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단기 이평선을 동시에 이탈하는 음봉, 그리고 나서 한번 힘있게 돌렸는데 파란색 십일선에 꼬리 맞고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빨간색 오일선, 파란색 십일선, 주황색 이십일선이 역배열되었다. 장대 음봉으로 세 개의 이평선을 모두 이탈하고 다시 십일선에 부딪히면서 떨어지면서 최종적으로 오십, 이십일선이 역배열되었다는 것은 캔들이 이평선에 저항맞고 떨어지고 또 여기 주황색 이십일선에 저항맞고 떨어지고 여기 주황에 저항맞고 떨어지고 주황에 저항맞고 떨어지고 파랑 십일선에 저항맞고 떨어지고 또 여기 주황에 저항맞고 떨어지고 주황 파랑에 저항맞고 떨어진다. 계속적으로 올라가다가 세 개의 이평선을 동시에 이탈하는 음봉 발생하고 나서 재차 파란색 십일선 저항맞고 떨어지면 이평선 역배열되어 있을 때는 이평선 어딘가에 저항맞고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큰 것입니다. 그런데 반드시 돌려야 하는 갈색선에서 양봉 뽑아내면서 이렇게 이평선이 정배열되었다는 것은 이제는 캔들이 밑으로 떨어지더라도 이평선이 접시로 받쳐서 이렇게 튕겨줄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우 의미 있는 라인에서 힘있는 양봉이 나오면서 단기 이평선 정배열은 의미 있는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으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봉상에는 아직 그림이 완성이 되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기 노란 네모 박스 보시면 오 주선이 파란색 십 주선을 골든 크로스 하면서 주황색 이십 주선이 위에서 내려오면서 적어도 주봉 캔들 머리 위에 주황 이십 주선 유지를 해야지 이렇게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인데요. 주황색 이십 주선이 계속적으로 내려오면서 결과적으로 캔들 머리 위에 주황 이십 주선이 유지를 해야지 빨강 오 주선과 파란색 십 주선이 밀집되면서 적어도 주황 이십 주선이 캔들 머리 위에 있어야지 이렇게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빨강 오 주선과 파란색 십 주선은 지금 밀집되는 과정을 거치고 있지만 주황색 이십 주선은 여전히 멀리 있습니다. 머리 위에 멀리. 그래서 적어도 주황색 이십 주선이 이렇게 내려오는 과정을 거치면서 캔들 머리 위에 주황 이십 주선이 유지를 해야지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빨간색 오 주선과 십 주선이 밀집되면서 골든 크로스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주황색 이십 주선이 어느 정도 완만하게 내려와야 된다. 그래야지 단발성 상승이 아닌 지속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월봉상으로도 매우 의미 있는 라인에서 지금 월봉상 양봉이 나오고 있는 중인데요. 이 현재 갈색선 라인은 이천십구 년에 거래대금 실린 말뚝 기준봉의 시작점입니다. 말뚝 기준봉 시작점에서 꼬리 달고 올라가고 여러 번 꼬리로 닿지만 양봉을 뽑아내고 그 라인에서 월봉상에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으로 월봉상에도 의미 있는 라인에서 물결 흐름을 타면서 주봉상의 주황색 이십 주선까지 완만하게 내려오면은 일봉상 이평선이 정배열되면서 안정적인 물결 흐름을 타면서 기간 조정을 거친다면 어떠한 좀 슈팅 가능한 재료가 하나 붙는다면 큰 상승이 올 가능성이 이번 연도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계속 매일매일 월봉, 주봉, 일봉상에 지켜줘야 되는 라인을 잘 지키는지, 의미 있는 양봉이 나오는지, 그리고 염려스러운 음봉이 나오는지 매일매일 계속 체크해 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